안녕하세요. 산야초 신원철입니다. 건설공사는 공사기간에 따라 일 년 이내에 종료되는 단년도 계약이 있고 이 년 이상 소요되는 장기 계속계약과 계속비 계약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장기 계속계약과 계속비 계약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계속계약은 당해 연도에 사업을 달성할 수 없어서 수년간 계속하여 존속할 필요가 있거나 그 이행에 수년을 요하는 경우에 체결하는 계약입니다. 입찰할 때는 총 공사금액을 대상으로 입찰하고 계약은 연차별로 당해 연도의 확보된 예산 범위 내에서 체결하게 됩니다. 이때 일 차 연도 계약은 당해 연도 예산 범위 내에서 체결하되 총 공사금액을 참고로 부기합니다. 이 차 이후에는 부기한 총 공사금액에서 이미 계약된 금액을 공제한 범위 내에서 당해년도 확보된 예산으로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장기 계속계약의 특징을 살펴보면 우선 장기 계속계약은 예산 확보가 불확실하거나 곤란한 경우 또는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유용하며 예산의 확보가 원활하지 않은 경우에는 공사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서울의 상암동에서 강서구를 연결하는 한강의 월드컵 대교의 사례를 보면 처음 입찰하여 일 차 년도 계약이 이천십 년도에 이루어지고 공사기간은 이천십오 년까지 당초 예정되어 있었으나 예산 확보가 원활하지 않아 중도에 공사가 지연되다가 이천이십 년에 공사를 완료하는 것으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기 계속계약에 있어 입찰보증금은 총 공사에 대한 입찰 금액으로 입찰하기 때문에 동 입찰 금액의 백분의 오 이상으로 납부하여야 합니다. 또한 계약보증금으로는 제일 차 계약 체결 시의 당해연도 계약금액이 아니라 부기한 총 공사금액의 백분의 십오 이상을 납부하게 됩니다.
또한 연차별 계약이 완료할 때마다 당초 계약보증금에서 이행이 완료된 연차별 계약금액의 백분의 십오 이상을 감액하여 계약보증금을 반환하여야 합니다. 다음 장기계속계약의 하자보수 보증금은 연차 계약별로 납부하되 연차 계약별로 하자담보 책임을 구분할 수 없는 공사인 경우에 총 공사의 준공검사 후 하자보수 보증금을 납부하며 보증금률은 연차별 계약금액의 공사 종류별로 백분의 이 이상 백분의 십 이하의 범위 내입니다. 지체상금은 연차계약별로 당해 연차 계약금액에 대하여 부과 징수합니다. 선급금도 각 연차계약 금액 기준으로 의무적 선급금률 이상 산정하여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계약금액의 조정에 있어 물가 변동의 적용 대가는 총 공사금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기타 계약 이행 중에 부정당업자의 제재로 인하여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을 받더라도 당해 장기 계속계약의 연차별 계약에 대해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계속비 계약은 이행의 수년을 요하는 경우 계속비 예산으로 편성된 사업에 대한 계약으로서 수년간의 전체 사업비가 확정된 상태에서 진행을 합니다. 계속비 예산으로 집행되는 계속비 계약은 차수별 계약이 아닌 일 회의 계약으로 이루어지며 계약서상의 계약금액에는 총 공사비를 명기하고 연부액을 부기합니다. 이때 이 연부액이란 계속비 예산에 있어 어느 회계연도의 예산에 계상되는 금액을 말합니다. 계속비 예산은 경비의 총액과 연도별 금액에 대하여 지방의회의 의결을 얻어 계속비로서 여러 해에 걸쳐 지출이 가능하며 오 년까지 편성이 가능합니다. 매 회계연도의 연부액에 관련된 세출 예산은 그 연도의 지출을 종료하지 못한 것은 당해 계속비의 사업완성 연도까지 차례로 이월하여 사용할 수도 있고, 공사 이행 중에 계약 상대자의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연도의 부기한 예산 범위를 초과하여 연차공사를 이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으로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